그래서 빨리 민다고 얘가 들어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들어오면은 개죽음 당하는 거야 이제.
내게 맡겨라.
어마야 뭐 신데이루 너니 들어가고. 자, 그리고 지금 한 번 더 싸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죠? 그러면 쉬바나한테 지원핑을 찍는 거예요. 그럼 옵니다 알아서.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한다?
정글과 난 하나다.
인장질 한번 찍어주면서 오마야 뭐 신데이루 너니 왼쪽으로 한번 피해주고 도망갑니다. 그냥 저 어차피 노플이거든요. 피해주고, 아, 피했는데 깝이야 깝소. 피했는데 아깝네요. 이 스마이트의 뚝배기가 깨졌어요. 이건 어쩔 수 없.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땀을 주지 마라.
자, 일단 위쪽으로 가자는 오더가 나왔고 우리 팀의 오더를 따라 보도록 하죠. 자, 스마트키 체크 확인해 주시고, 항상 이제 계정이 여러 개인 사람들은 이거 확인해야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뭐 티모는 별 상관이 없다마는 별 큰 막 지장은 없는데 티모는 그래도 약간 좀 불편할 수 있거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없는 거 없는데?
농장의 비명소리가
야, 케인이면 이거부터 먹지 않을까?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케인이면은 칼날부리 혼자 먹을 가능성도 있었는데 저기도 한번 확인해보지. 좀 아쉽네. 여기까지 나왔는데. 자, 일단은 저 파란 대머리, 물론 상대법도 오늘 설명을 드릴 거예요. 설명을 하면서 여느 때와 같이 강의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나의 이제 약간 그 폐관 수련 같은 그런 느낌의 방송을 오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가보도록 합시다. 상대가 일단 난입에다가 테립니다.
전우를 위한 복수다.
난입 라이즈. 난입 라이즈는 난입으로 지 때릴 거 다 때리고 튀기 전에 먼저 다 패면 되겠죠.
뚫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뭐야, 이 스킬부터 찍었는데 속박이 아니라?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자, 일단은 라이즈가 저렇게 짤짤이식으로 견제를 좀 많이 하는 챔프이기 때문에 부시 라인 쪽을 좀 먹어주면서 포지션을 부시 근처로 잡도록 할게요. 이렇게 숨는 플레이를 해주면은 오케이, 알뜰한 딜교환 평평평 Q.
영원히 잠들게.
2렙 타이밍 딱 맞춰가지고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그런 딜교환. 솔직히 이 패턴이 가장 날로 먹기 쉬운 패턴이거든요, 티모는. 왜냐면 1렙 때 어지간해서 티모랑 맞딜교환 할 수 있는 챔피언이 없다 보니까 선 2렙 안전하게 가져가면서 2렙 타이밍 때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평평평 Q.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이게 제일 이제 일반적인 그거지. 그리고 다시 부시로 in the bush, 티모 in the bush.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자, 그리고 지금 케인이 top으로 오면은 제가 빠져야 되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는 minion wave를 이렇게 먹어줘도 됩니다. 어차피 이쪽에 minion이 먼저 도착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쪽으로 온단 말이죠. 자, 봐봐. 내가 먼저 두 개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착해가지고 다시 밀리잖아. 라이즈도 막타를 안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여기로 당겨집니다. 그래서 케인 걱정은 그렇게 크게 안 해도 되고, 보통 여기서 이제 나는 2렙인데 라인 땡겨야 된다고 라인 안 건들고 있다가 선 3렙을 뺏겨가지고 선 2렙 타이밍은 내가 이겼지만 선 3렙 타이밍에서 갑자기 이제 좀 역전당하는 그런 판이 있었을 거예요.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님들도 연습을 하면서. 그야 그럴게 내가 안 치면은 얘가 더 먼저 먹거든.
First Blood.
그런 것 좀 조심해주면서, 특히 이거는 잭스나 이렐리아 같은 애들 상대할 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리고 케인이 밑에 있는 걸 봤으니까 슬슬 다시 웨이브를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웨이브 정리를 좀 해놔야지 라이즈를 두드려 패기 편하니까. 자, 라인은 당겨지고 있습니다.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라바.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고.
자, 라이즈 mana 다 떨어져가죠. 어차피 우리는 potion이 있기 때문에 라인으로 계속 괴롭히다가 mana 다 떨어질 때 그때 한번 좁혀면 됩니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이런 식으로 라이즈 이러면 집 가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좋든 싫든 텔을 써야 되고, 얘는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바로 쓸 거예요. 아마 집으로 갔다가 아이템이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올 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존은 늘 처절하다.
어느 정도 나와서 텔 복귀를 할 겁니다.
수리가 필요하다.
자, 텔 복귀하죠. 오케이, 웨이브가 박히는 거를 두 눈으로 확인을 해주면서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 티모
케인이 아직 밑에 있네요.
대위님이
자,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웨이브를 좀 만져봅시다.
인내와
이렇게만 만져놔도 웨이브가 알아서 박힐 거기 때문에 이제 정리됐거든요. 다시 제 쪽으로 당겨집니다. 개수 조정을 해놨기 때문에. 두 개 빠르게 사주고, 지금 라이즈가 텔이 빠졌잖아.
정글과 난 하나다.
그러면 라이즈 이렇게 시간 남을 때 그냥 top TP 이렇게 하나 탁 체크해놓고, 우리 팀도 다 알고 있을 거야. 라이즈 노텔인 거. 다 똑같이 공유되는 그런 정보기 때문에 다 알고 있을 거고, 그리고
비겁한 변명입니다.
늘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미니맵은 놓치지 말고, 미니맵으로 상대방 위치 놓치지 말고, 위치 안 놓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소나가 지금 미드에 가 있죠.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이런 것도 우리가 소나 위치를 계속 체크를 해줘야지 소나가 저 다음에 top으로 올라오는지 다시 bottom으로 내려가는지 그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소나가 방금은 아랫 무빙을 쳤죠. 적어도 이제 온다 쳐도 케인이야.
다음은 누구 차례지?
온다 쳐도 케인 라이즈기 때문에 top에서는 우리가 뭐다? 티모기 때문에 충분히 받아칠 수 있다 라는 거죠. 이런 거 맞지 말고. 그리고 사실 저렇게 라이즈처럼 원거리에서 짤짤이 딜교환하는 애들은 뒷버섯으로 죽이는 게 제일 속 편하긴 해요. 뒷버섯으로. 뒷버섯이 뭐냐면은 뒤에다가 깔아놓고 이제 그쪽으로 무빙을 유도해가지고 좁혀는 전략인데, 일단 이건 케인도 안 보이니까 천천히 해봅시다.
걸렸구나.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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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어차피 당겨지고 어차피 밀어줄 거거든요.
제 시대는 갔다.
아래쪽에서 우리 팀이 굉장히 활발하게 뭔가를 하고 있어요. 이럴 때는 top에서 욕심내지 말고, 어차피 라이즈 이거 텔도 없거든요. bottom 합류도 못하니까 이번 턴은 한번 받아주면서, 보통 이게 라이즈 상대할 때 킬각이 언제 좀 쉽게 나오냐면 마저 좀 두르고 난 다음에 곡궁 나올 때, 곡궁 나오는 타이밍 때 킬각을 되게 쉽게 노릴 수 있단 말이죠.
가만히 울린다.
이 순간적인 폭발적인 딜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영의 냄새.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상당히 라이즈를 좁히기가 쉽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케인 위치가 전혀 안 보이고 있어요. 지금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는데 안 보여요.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일단 렌즈 가져왔죠. 케인이 용 앞에서 보였고, 라인을 슬슬 가지고 놀아봅시다. 이제 슬슬 라이즈한테 압박도 넣을 거예요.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그리고 라이즈 상대할 때 좀 다소 귀찮지만 저런 거 EQ 안 맞을 수 있으면 안 맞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안 맞을 수 있으면 안 맞는 게 제일 좋아.
그 뒤엔 책임이 따르는 법.
저런 거 한 번씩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방금은 라이즈가 EQ를 바로 썼기 때문에, 쓴 직후에 들어갔기 때문에 EQ가 없어서 내가 풀 콤보로 안 맞았죠.
좀 아플 거다.
제압되었습니다.
지금이 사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아깝다. 라이즈 Q 피하면서 이거 실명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라이즈가 플 써가지고. 원래 점멸점화 평타 Q 하면 저거 죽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리. 쓰레쉬가 은근슬쩍 다가가고는 있었는데 참 기모띠하군요.
봐주지 않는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첫 번째 액트라고 치면은 두 번째 액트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아이템이 라이즈보다 좀 더 잘 나올 거거든요. 왜냐면 난 어시가 들어왔고 웨이브도 박았잖아. 그럼 렙 차도 내가 경험치도 앞서고 골드도 앞설 거란 말이야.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해줄 수 있냐? 뒷버섯을 깔아라. 뒷버섯을 깔아서 부시 플레이 적절히 해주면서 라이즈를 버섯을 처먹게끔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든 처먹게끔 만들어야지 저 친구가 죽어요. 버섯 안 먹으면은, 응? No mushroom no kill, 오케이? 약간 no pain no gain 같은. 야, 이거는 미드가 뭐 잔치네, 잔치야. 미드에서 잔치 열렸는데요.
버섯 하나, 시체 하나.
잠깐만요. 이거는 전령시에 한번 빠주려고 내가 이거 두 개를 전령을 좀 투자를 해야겠다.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이건 그냥 내줍시다. 괜히 맞았다가 다이브 당하는 것도 좀 그러니까. 이제 케인이 위동선이죠. 경험치로 만족합시다. 피관리 좀 하면서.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지금 어차피 스펠도 없어가지고 서로 스펠이 없는 건데 쉬바나가 지금 아랫동선이라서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 팀의 도움을 좀 요청하고 싶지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대목에서는 내가 뭔가를 혼자서 해야 돼요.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자, 우리 머리머리 대머리 친구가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와드 한번 하고 이쪽에 와드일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버섯만 깔아놓고 나옵시다. 케인이 이쪽으로 씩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좀 조심하고. 그리고 라이즈가 아까 10분 몇 초였잖아. 라이즈 텔 조심하라고 찍어줍시다.
재장전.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이거 타워 채굴 깨질 텐데. 오케이, 라이즈 못 먹었고. 미아핑은 부지런하게 찍어줍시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지금 케인이 top에서 대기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꽤나 높아요. 온다 치면은 라이즈 케인. 시야가 전혀 없죠, 위쪽에. 저 버섯 하나 말고는. 전령 앞에 버섯. 요거 말고는 전혀 없습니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그래서 그냥 이렇게 웨이브 밀어놓고 집 갈 수 있을 때 그냥 집 가세요.
주인님이 간다.
집 갈 수 있을 때 집 가고. 근데 이거 대포 웨이브가 아니라서 집 안 갈게요, 그냥. 전령 가였고 들어올 거거든요. 이거 대포 웨이브면은 그냥 집 갔다 왔는데 대포가 아니라서 빨리 민다고 얘가 들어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들어오면은 개죽음 당하는 거야 이제.
학살은 내게 맡겨라.
어마야 뭐 신데이루 너니 들어가고, 약간 요런 식으로 이제 집 타임으로 심리전을 꽤 볼 수도 있단 말이죠.
생존이 제일 처절하다.
약간 요런 식으로 패시브랑 버섯 활용만 좀 해주면은 라이즈를 원콤 내기에는 정말 쉽다는 거,
내가 티모다.
그거는 하나 알아가면은 좋습니다. 라이즈 상대하면서.
내 본능이 깨어난다.
자, 그렇다는 거. 아, 벽신님 어서오세요.
털가죽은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헤이요. 아, 벽파. 자, 우리 머리머리 민둥머리 대머리가 텔을 썼어요. 자, 그럼 텔을 쓰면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시간을 체크를 해줘야 된다. 자, 시간을 어떻게 체크한다?
착한 아이였다.
19분 25초 top TP 요렇게 한번 쳐주면은 우리 팀이 봅니다. 예, 볼 사람들은 다 봐요. 볼 사람들은 다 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번 더 싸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죠? 그러면 쉬바나한테 지원핑을 찍는 거예요. 그럼 옵니다, 알아서.
정글과 난 하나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한다? 인장질 한번 찍어주면서 오마야 뭐 신데이루 나니 왼쪽으로 한번 피해주고 도망갑니다. 그냥 저 어차피 노플이거든요. 피해주고, 아, 피했는데 까비야 깝소. 피했는데 아깝네요. 이 스마이트의 뚝배기가 깨졌어요. 이건 어쩔 수 없다. 말 그대로 강타라 가지고 시불에 내 정수리가 깨졌네요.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진짜 생각지도 못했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top 쪽에 3명이 과투자 됐어요. 그럼 우리는 mid bottom에서 어떻게 한다? 밀어버립니다. bottom을 밀었죠, 지금. 임플란트 하나 심어야 돼요, 나중에. 자, 이제 남은 게 mid에 좀 뭔가 힘을 실어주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어디로 간다? mid로 갑니다. mid로 가서 버섯 한두 개라도 좀 심어주고, 그 다음에 top으로 가가지고 다시 top을 뚜시 뚜시 따시 따시, 오케이? 네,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나의 위치를 들켜서는 안 돼요. 예. 나의 버섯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오케이? 여기 ward 한번 해주고 나의 잃어버린 mana를 이걸로 채웁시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완두콩. 그리고 top으로 올라갑시다. 우리 건방진 민둥민둥 대머리 flash on입니다. 왜? 이 새끼 아까 나랑 같이 풀 썼거든요. 그리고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하나 둘 셋 대기. 렌즈. 아호! 너 어떻게 알았누? 방송 보고 있니?
순수의 때는
뒤질래? 그 짧은 사이에 평큐평 날렸죠. 넌 한 대 때리고 난 세 대 때렸어요. 이게 바로 극한의 딜교환. 1, 2, 3, 1.
조심하시지.
피해주고
아무 느낌 없다.
못 먹어주고 bottom에서 야스오 패주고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패다가 다구리 맞아주고. 우리 팀 어떡하누? 그렇지. 위에서 얼굴 보여주고. 라이즈 안 보여요 님들. 라이즈 안 보입니다 님들. Nice. 요런거 따봉 한 번씩 찍어주고, 안 보이면 미아핑도 찍어주고, 어?
이모가 기대한다.
Top에서 할 거 다 해. 그냥 할 거 다 하세요. 민둥민둥 대머리 다시 올라왔죠. 쫄지 마세요. 우리는 슈퍼파워 킹과 티모입니다. 오케이? 자, 이 친구가 뭐라고요? 4렌즈예요. 4렌즈. ward가 없어요 이 팀에는. 그냥 어디에 숨어 있어도 몰라요 얘네들은.
이건 매우
가야겠다 이거.
사람들은 전쟁을 연다.
야, 야, 너의 동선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티모 가고 있다.
비명소리가
잠깐만, 이거 내가 풀각 봐도 되겠는데? 잠깐만, 이거 용탐이잖아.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그냥 용탐 쪼자 같이. 그게 낫겠다. 용탐을 같이 쪼는 게 낫겠네요. 이왕 내려온 김에 용까지 먹어버립시다. 이제야 넌 포위됐다. 이즈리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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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리얼. It's real. 그거 실화니? It's real. 자, ward 부숴주고 간장게장 마무리해주면서 전령 준비해야겠죠. 집으로 가서 아이템 사고 전령시야 잡으러 갑니다. 바로.
여기서 더 뭐 할 거 없습니다. 여기서 바로 집 잡아주고 제와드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요거 팔고 바로 단검 하나 갑시다.
적을 주진 마라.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한다? 전령으로 바로 뛰면 되는 거예요. 지금 케인 죽어있고 원딜 죽어있는데 우리 팀이 밑에서 저렇게 시야를 다 훤하게 잡고 있다? 야스오 지금 bottom이고 상대 턴에서는 지금 쓸 수 있는 턴이 없어요. 왜? 우리 민둔민둔 대머리가 노텔이기 때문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9분 25초 텔이죠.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얘는 걸어댕겨야 돼요. 이제 뚜벅이에요, 뚜벅이. 이게 제와드 하나 박아놓고 제와드 깨지면 좀 슬프니까.
방심은 금물이다.
그리고 이 친구가 뭐라고요? 렌즈예요. 와드가 없어요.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못 먹었다.
전우를 위한 복수다.
야, 펜돌이 어디 갔냐 이거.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고스트 하나 깔아주고 잃어버린 마나를 채웁시다. 그리고 이 잃어버린 마나를 가장 효과적으로 채울 수 있는 방법, 블루를 챙깁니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 이제 중요치 않다.
가야겠다. 원딜 봐줍시다 이거는.
전쟁의 정체를 모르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팀 딜러가 뭐 하고 있을 때 그걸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진짜 개서럽거든요. 그거만큼 서러운 게 없거든요 진짜. 예?
언젠간 대가를
우리 팀 딜러가 열심히 딜하고 있는데 우리 팀 앞에서 다 딴 데 있어가지고 봐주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물리면은 개서럽거든요 진짜. 그 원딜러의 마음 잘 압니다.
포탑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켜주면 돼요. 보통 게임은 그런 부분에서 터집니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진짜 우리가 이기는 대목이었다 싶을 때 갑자기 우리 팀이 다 전멸. 왜 그럴까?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포지션이 잘못됐기 때문이죠. 근데 그 포지션을 어떻게 조율해 줄 수 있다? 네, 티모 하나가 조율을 해줄 수 있다라는 점이죠. 자, 타워 밀어줍시다. 타워 밀고 상대방 지금 위치 체크 다 해주면서 상대방 위치를 최대한 놓치지 말도록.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지금 이제 라이즈가 테론이거든요.
생존이 처절하다.
풀 빠졌네. 아, 근데 이거 쉬바나가 그냥 라이즈 봤으면 라이즈부터 따는 건데, 이거 라이즈 방금 개피였는데 좀 아쉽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모의 강함을 의심하는 자예요.
우리가 필요하다.
자, 집가서 리안드리 하나 사옵시다. 얘 궁은 빠졌거든요. 근데 라이즈 텔 있음. 라이즈 텔 있어요. 이거 찍어주고 곡궁 하나 사고 다시 top으로 뜁시다.
천천히 죽여드리.
우리는 어떻게 한다? 라이즈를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그냥 죽어라 괴롭힙니다. 우리 팀 밑에서 어떻게 굴러가고 있고, 사실상 이 다이아랭크에서 우리가 팀적인 단위로 뭔가를 일구어내기에는 너무나도 결함이 많아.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가 수틀리지 않고 안전하게 운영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이란 무엇이냐? 자기 자리 잘 지켜주면서 자기 할 거 하는 거. 그게 제일 베이직한, 제일 기초적인 운영이죠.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 분명히 조금만 생각을 해보고 합을 맞춰보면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는 있겠지만,
여긴 내 땅이다.
우리는 이제 막 처음 본 사이인걸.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게 난이도가 있어요. 상대가 욕심을 좀 낼 것 같거든요. 지금 무빙 보니까. 근데 우리 팀도 욕심 안 내도 될 것 같아요. 상대가 지금 흔들리고 있고, 저 보라돌이도 지금 top으로 갔고, 우리는 지금 용가리 치킨 먹으면 바로 그냥 사용이니까.
좀 놀랄 거다.
1, 2, 3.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자, 펜돌이가 궁풀 돌았을 거거든요? 야, 저 뭐야, 비전? 아, 근데 왜 용 안 먹어? 먹고 있네. 야, 진아, 그거 못 살려주겠다. 풀 써라. 아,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
이거 미드에 힘 좀 실어줍시다. 지금 내가 top으로 가서 미드가 셋이 남겨지면은 요네가 지금 bottom이라서 이도저도 아니거든요. 힘 살짝 실어주면서, 힘 살짝 실어줬는데도 셋이 됐네요. 어메이징합니다. 내가 힘을 실었음에도 불구하고 넷이 해야 되는 게 셋이 됐다. 뭐야, 풀을 써도 열로 쓰냐? 자, 이거는 랜턴 타지 맙시다. 저기에서 무서운 애들 튀어나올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즈리얼 풀 빠졌다고 찍어주고 top 쪽에 시야를 다시 한번 따면서 우리 팀의 우세를 다시 한번 가져와 봅시다.
무슨 일이 벌어져도 다 알 수 있어.
이게 사실상 야스오가 버섯 한 번만 먹고 그냥 기어 들어오면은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쉽게 없어진단 말이죠. 지금 내가 방어템을 안 갔기 때문에 야스오랑 쉽사리 1대1을 안 하는 겁니다. 원래 팔목보호대 하나라도 갔으면은 그냥 야스오한테 들어와 하면서 이제 싸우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다음은 누구?
차리지.
자,
이 티모가 지배한다.
아침밥보다 맛있는 블루를 챙겨 먹으면서 다시 top으로 머나먼 여정을 떠나봅시다. 자, 지금 파란 펜돌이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top으로 갑자기 치고 들어오려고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없을 거다.
궁으로 뒤잡으려고 할 수도 있는데 bottom에 있네요.
전쟁을 몰라.
어머나 세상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한다? top을 계속 압박을 하면은 티모를 못 막는 애들만 top으로 옵니다. 이렇게 티모한테 지는 애들만 와요. 그럼 어떻게 한다? 신나게 두드려 패면 됩니다. 준비합시다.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밟았고 들어가고 완두콩 먹어! 내가 임마 바다바다 바다용인데 그런 걸로 죽겠나? 쟤 노플이잖아. 이즈. 야, 막 다 때린 건 난데 시바나한테 터졌냐 어떡해. 아, 내가 탈래. 아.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자, 어쨌거니 저쨌거니 우리 민둥민둥 머리머리 대머리 라이즈 상대법 난입 라이즈였는데 뭐야 이거. 고생이 많소.
무자비한 킬러의
야, 파란 대머리 상대였습니다. 일단 라이즈 상대하면서 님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은 라인전에서 어떤 타이밍에 내가 유리한지를 정확하게 캐치를 못하니까, 왜냐면 해본 적이 없으니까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걸 알고 캐치를 해주면은 원콤 내는 거 쉽지, 어렵지 않다. 일단 쉬바나 하나 주고 3kill 1death 9어시 A 플러스 랭크의 딜량은 요정도 나왔네요. 1등이네요. 다음 판 갑시다. 대머리 상대였는데 딜량이 10,000 가까이 차이 나고 있고 골드는 얼마 차이 안 나요. 레벨도 얼마 차이 안 나고. 근데 라이즈가 라인에서 아무것도 못했잖아. 우리는 그거를 노리고 플레이를 한 거라는 거. 다음 판 갑시다.